외국 나갈 때도 이제 한 번씩 가서 이제 인사는 해서 알고.
그때 뉴욕 해외를 가는데 어머니랑 같이 갔어요.
몇 번 봤죠.
우연찮게 비행기를 타고 같이 갔는데 또 되게 우연치 않은 일이 비행기에 네, 죽다 살았어요.
우리 그때 죽다 살아나고.
그때 어머니랑 같이.
난 종국 씨하고 참 잘 어울릴 것 같다.
두 사람 지금
그지?
그러게요.
연관 검색어가 거의 다 뭐 김종국, 송지효.
응, 응, 나도 그거 봤다니까.
송지효, 김종국 연애.
응.
송지효, 김종국 결혼. 뭐 이런 걸로 다 지금 도배가 돼 있거든요.
그렇지, 맞아, 맞아.
네, 저도 알고 있고 심지어 기사도 났어요.
그거 봐.
종국 오빠랑 결혼한다고 기사가 나와서.
기사 봤을 때 뭐 어떤 생각했어요? 야, 진짜 세상에 비밀은 없구나. 뭐 이런 생각을 했어요.
그렇게 조심했는데 더 조심해야 돼.
기자들은 정말
더 조심해야 되겠다.
아니 그런 김에 해야 되겠다 빨리.
더 조심해야
아니 근데 오빠랑 너무 너무 친하다 보니까 그런 기사가 나고 나서 그냥 웃으면서 그냥 얘기했어요.
친하다 보니까. 그렇죠. 근데 지효 씨가 종국이 오빠가 마음에 안 드는가 보지. 종국이 오빠가 마음에 안 드는가 보지. 지효 씨가 종국이가 마음에 안 드는가 봐요. 그러니까 몇 년씩 같이 <laughs> 방송을 했는데도 그냥 스캔들만 나다 뿐이지 그게 없어요.
아니에요, 어머니 그런 건 아닌데요. 그런 건 아닌데요. 일을 하다 보니까 감정이 섞이면 안 되니까.
그럼, 그렇죠.
그리고 아무래도 이런 막 몸 쓰고 싸우고 이러다 보니까.
그러니까 그 런닝맨 남자들 틈에 껴서 운동을 하지.
오빠도 못하는 거 대신.
나도 그래서 모자 쓰고 그렇게 하는 거 보면 남자 같다.
아니, 이렇게 높은 데서 내려온다든가.
나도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.
이런 거를 다른 이제 뭐 좀 못하는 분 거를 오빠 거를 대신도 해주고 그랬어요. 얼마나 담이 센지.
근데 우리 아들이 좀 어설프잖아요. 그러니까 딱 저런 야무진 아가씨가 참 마음에 들어.
야무진
근데 좀 이렇게 남자가 조금 좀 애기스럽고 좀 이렇게 좀 많이 부족하고 그런 사람은 저런 대찬 여자를 해야 돼.
애기스럽고 많이 부족한 사람이 누구죠? 대명사가 한 명 있는데.
대명사?
등잔 밑이 어둡다라는 말이 있어. 밑에서 찾아야 돼. 등잔 밑에서.
영화가 새로 개봉돼서.
그거 나 봤어요.
아유,
아니 광고하는 걸 봤는데 너무 이쁘게 나와요.
아니 어머니분들 모시고 싶은데 소재가 약간 좀 불륜 얘기라서.
어머님들이 제일 좋아하세요.
아, 그래요?
제일 좋아하세요.
최고로 좋아하세요.
그런 것도
왜냐면 현실에서는 있을 수 없으니까 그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서 그 재미를 느끼시는 거예요.
송영 어머니 불륜에 총 나오면 그냥 총 들고 불륜하면.